안녕하세요. 자동차 위생관리 전문가 스팀보이 촬영진 김대웅입니다. 자, 제가 일반 세차, 흔한 스팀 세차를 그만두고 근테크 특수 세차 장비를 사용하면서 특수 스팀 세차, 특수 실내 클리닝, 그리고 자동차 위생관리에 획을 긋는 특수한, 특별한, 그리고 조금 더 작업성에 있어 가지고 더 빡센 일을 하면서 계속 반복되는 걸 느낍니다. 어떤 거냐면 아직도 운전자분들이 너무 모르신다, 세차에 대해서. 지금 보여드릴 차량은 근처에 계신 고객분이고 제 블로그를 유심히 많이 모니터링을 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가 중고차이니까, 연식이 오래된 차이니까 많은 돈을 좀 안 들였으면 하는 생각을 처음에 가지시다가 제가 작업해 놓은 많은 차량들의 공정들 그리고 작업 결과들을 보고 또 많이 또 미안한 마음도 가지고 반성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창문 개방을 이렇게 한 이유가 어제 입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저기 보이는 마당에 이렇게 차를 빼놨다가 작업하려고 넣었는데 그 이전에 작업을 한 중고 그랜저 HG 천장 스팀 클리닝 작업을 1시간 반 늦게 오버헤드 동작으로 하면서 제가 어깨가 양쪽이 굉장히 좀 어깨 관절 부딪힘 현상도 생기고 그래서 이 차를 작업을 시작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오후 늦게 바람이 좀 불고 선선해지면서 일을 하는데 지금 이 차를 지금 해야 되는데 문제는 니코틴 냄새가 너무 많이 납니다. 어제 이 차 상담을 받으러 오셨을 때 제가 헉 하고 놀랬다가도 과연 이 차를 일을 해야 되나 고민도 했지만 늘 이렇게 기록을 깨는 차들이 들어오죠. 첫 번째는 이 차는 페인트 일을 하시는 고객님의 아버님이 운행을 작업 용도로 타셔서 이렇게 페인트가 묻어 있는 부분은 제거를 하지 못하고 있는 그대로의 탁한 부분들만, 오염된 때들만 클리닝을 할 거예요. 특히 시트는 아시겠지만 여기 보면 뭐 신나 아니면 에폭시 같은 게 찐득찐득 붙어 가지고 가죽 질감이 살아나지 못합니다. 그것보다 순정 매트에 위에다가 코일 벌집 매트를 그대로 사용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차 안에 이제 공기 순환이라든지 냄새가 엄청납니다. 이게 바닥에 대한 냄새들이 엄청나고, 무엇보다도 흡연을 자동차 안에서 너무 오랫동안 하셔가지고 이게 차문을 개방했을 때 정말 괴롭습니다. 제가 가끔 이런 표현을 씁니다. 2010년식인데 2024년 14년 동안 차 안에서 흡연을 했죠. 제가 이 일을 하면 대형 재떨이 안에 들어가서 일을 하는 느낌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 중고구입차, 오래 오염된 차, 극심 오염차보다 흡연차는 작업성이나 작업 피로도가 두세 배 이상 많습니다. 일반 오염 차량이 만약에 어느 한 부위를 10분 클리닝 할 것 같으면 흡연 차량은 20분, 30분, 40분을 더 해야 클리닝이 7, 80% 지어집니다. 그리고 그래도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대시보드죠. 대시보드에는 흡음재, 방음재, insulation이 붙어 있고, 그리고 얘를 탈착하지 못해서 남아있는 이 안에 오염되어 있는 흡연 오염은 이걸 탈거하지 않는 이상은 제거를 못합니다. 저는 이거 탈거하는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탈거를 해서 많은 시간이 소요됨에 있어 가지고 일에 대한 가성비도 안 나오고 작업 피로도가 굉장히 높고, 그리고 이거 탈거하는 시간 동안에 다른 작업을 하지 못하는 게 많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적당한 클리닝의 어떤 운용을 하면서 다음 차 다음 차가 일을 할 수 있게끔 저는 그렇게 운영합니다. 자, 여기 보이는 천장 스팀 딥 클리닝을 할 거고요. 당연히 흡연했으니까 안전벨트는 니코틴 오염됐을 거고, 자, 문제는 항상 흡연차는 운전석 뒤쪽으로 오염됩니다. 아이고 머리야. 빈혈. 당연히 뒷좌석, 뒷시트 이게 벨트가 빳빳합니다. 특히 심한 흡연차는 뒷선반이 문제죠. 이게 보세요. 거미줄. 자, 거미줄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거미줄. 뒷선반 이쪽 뒤쪽 필러 엄청난 오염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한 번 더 전화 문의로 작업 공정에서 여쭤보셨어요. 모든 시트를 다 탈거하고 핸들 액세서리, sun visor, 그리고 이렇게 weather strip을 탈거를 합니다. 탈거가 되고 여기 보이는 이런 스텝 바 액세서리까지 다 탈거됩니다. 대신에 도어 트림은 탈거를 하지 않습니다. 흡연차들은 사실은 지난번에 택시 운행한 차들도 바뀌었지만 이 안에 들어가요, 담배재가. 하지만 이렇게 하면 작업 시간이 늘어나고 작업 피로도가 높아지고, 이런 차가 들어왔을 때 이 차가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메인을 잡는 거예요. 그리고 관리를 안 했기 때문에 이렇죠.
그러니까 이것도 100%는 못 갑니다. 근데 개중에 이 차의 특징을 보십시오. 어디에 포커스를 맞춰서 일할지 아주 헷갈립니다. 아주 헷갈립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다 뜯어내는 겁니다. 트렁크까지도 다 뜯어냅니다. 문제는, 자, 유모차가 보이죠? 아직 아이를 태우지 않았지만 이미 베이비 시트, 카시트를 차에다 갖다 놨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 태우면 큰일 납니다. 고객님, 아이를 지금 이 차에 태우면 아이가 병이 생깁니다. 그렇게 해서 이 차는 기존에 사용하는 벌집 매트, 순정 매트 깔린 거 다 버리고 코일 매트는 주문해서 도착했습니다. 자, 이 차는 작업을 하는데 고객님 아버님께서 급하게 급하게 에어컨 필터를 교체를 했는데 규격이 다른 아반떼급 필터가 꽂혀 있고, 그것보다 문제되는 것들이 지금 이렇게 흡연 흔적들이나 차 안에 심한 냄새들. 그래서 웬만한 부품들을 다 탈거를 합니다. 거의 다 탈거를 합니다. 자, 그렇게 작업 진행되고, 자, 이런 작업 차량도 사람이 건강에 해롭지 않게 어느 정도는 해결되고 탈 수 있다. 어떻게 하냐? 특수 세차 장비를 사용해서 꼼꼼하게 이틀 동안의 작업을 휴식을 가지면서 작업자가 일을 합니다. 근테크 특수세차 전문 시공점은 일반적인 청소기나 일반적인 스팀 세차로 하는 게 아니라 특수 세차를 위한 청소기를 따로 쓰고 집수기와 그리고 각 파트 파트에 필요한 특수 세차 장비, 썬더해머건 스팀 석션기, 일반적인 석션기부터 필요한 세척제, 여러가지 세정제를 사용해서 부지런하게 세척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할 겁니다. 자, 이상 오래 관리 안 된 극심오염 차량, 흡연이 있고 복합적인 오염이 있고, 특히 클리닝을 한 다음에 아이를 태울 겁니다. 자, 다시 가족이 탈 수 있는 차가 되도록 깔끔하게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